위대한 메시아의 나라 대한민국, 불사영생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다. 대한민국이 무슨 이유로 메시아의 나라라고 할 수 있으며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기에 전쟁과 질병과 죽음이 현존하는 이 세상에서 불사영생의 역사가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을까? 이것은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성경 말씀에 한민족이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심판자가 출현할 민족이요, 구세주 의인이 출현할 나라이며 민족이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런가 하면 한민족의 대예언서 격암유록에도 육하원칙에 입각하여 구체적으로 구세주 출현을 예언하고 있다. 이에 먼저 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구세주 민족과 나라와 구세주 자격 요건에 대하여 알아보면, 첫 번째로 구세주 민족에 대하여 창세기 사십구 장에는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인 야곱 하나님이 열두 아들의 장래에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면서 구세주 심판자는 이스라엘 단지파의 후손 가운데서 나올 것을 예언하고 있다. 두 번째로 구세주 출현 장소에 대하여 구세주 의인은 동방 땅끝 땅 모퉁이 나라에서 출현할 것이라고 이사야 사십일 장에 분명하게 예언하고 있으며, 세 번째로 구세주 하나님의 능력과 증표로 생명과일이 되는 이슬성신을 가지고 나와 먹게 하여 세계 만민을 죽지 않게 할 것이라는 것을 성경 여러 곳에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다. 성경 말씀에 대응하여 한민족의 대예언서 격암유록에도 구세진인 정도령이 출현하면 그 증표로 감로혜인을 가지고 나와 먹게 하여 죽음이 없는 세상이 되고 풍운조화를 마음대로 하며 남북극의 얼음이 녹아 없어지고 사시장춘 봄 날씨가 될 것을 예언하고 있다. 불경 열반경에도 구세주 생미륵불이 출현하면 감로수를 가지고 나와 먹으면 죽지 않는 몸이 될 것을 예언하고 있다. 이처럼 모든 경전이 예언하고 모든 인류가 신앙하고 바라는 것은 구세주 출현과 함께 죽음이 없는 천당극락 세상을 이루는 것이며, 이러한 역사가 한민족이 살고 있는 대한민국 땅에서 메시아 생미륵불 되시는 정도령이 출현하여 인류의 꿈을 이룰 것을 예언하고 있다. 오늘날 지구는 온난화와 기상이변이 시작된 지 오래되었으며 남북극의 얼음이 급속히 사라지고 있다. 무엇보다 구세주 정도령님의 출현으로 감로 이슬성신의 역사와 풍운조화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으며 한민족과 인류 앞에 오 대 공약을 제시하여 실행하고 있는 것을 보아 사시장춘의 변화와 함께 불사영생의 시대로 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구세주 정도령님의 오 대 공약을 보면 인간으로서는 감히 입 밖에 낼 수 없는 신의 영역으로서 놀라울 수밖에 없으며 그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다. 첫 번째, 세계 공산주의를 없애버리겠다. 두 번째, 한국으로 태풍이 불어오지 못하게 하겠다. 세 번째, 우리나라에 여름 장마를 지지 못하게 하겠다. 네 번째, 우리나라에 계속 풍년들게 하겠다. 다섯 번째, 남북전쟁을 일어나지 못하게 하겠다 하는 것이다. 이것은 이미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기상현상이다. 오늘날 한류 문화가 세계를 지배하고 대한민국의 위상이 세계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배경은 천구백팔십팔 년 팔팔 서울 올림픽을 개최한 이후부터라 할 수 있다. 놀라운 것은 팔팔 서울 올림픽은 올림픽 역사상 최고로 많은 국가들이 참여하여 세계인들이 한국의 발전상을 보고 놀랐으며 이로 인해 결국 천구백구십 년 구소련 공산종주국이 무너지면서 동유럽 국가는 완전히 자유경제 체제로 바뀌었다. 이후 대한민국은 정치 경제적으로 태평성대를 누렸고 오늘날 세계 십 위권의 선진국 대열에 오를 수 있었으며 대한민국은 위대한 문화강국이라는 부러움을 싸고 있다. 이러한 배경에는 성경과 격암유록에 예언해오던 메시아 구세주 정도령이 출현하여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였고 인류 구원의 역사를 위해 새로운 진리 말씀과 천지공사를 펼치며 한민족의 국운을 상승시켜왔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성경은 메시아 구세주 출현에 대하여 어떻게 예언하고 있는지 좀 더 자세하게 성경 말씀을 살펴보아야 할 것이다. 먼저 구세주 심판자가 출현할 민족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 것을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야곱 하나님이 열두 아들들의 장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하여 예언한 장면에서 살펴볼 수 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구세주라 믿고 있는 예수의 조상 유다에 대한 예언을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 이하에서 보면 유다는 홀이 함께하는데 메시아 구세주 되시는 실로가 나타날 때까지 미치리라 하고 예언하고 있다. 여기서 홀의 의미는 왕의 권세를 말하며 실로는 메시아를 뜻하는 히브리어이다. 이를 보아 유다의 후손 예수에 의해 생겨난 카톨릭과 기독교는 로마 교황청이 생긴 이후 오늘에 이르기까지 약 이천 년 동안 정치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세계 국가 위에 군림하며 왕의 권세를 누리고 있지만 결코 인류의 이상을 실현할 구세주 메시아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사천 년 전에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 야곱 하나님의 신이 예언하고 있으며 진짜 메시아 구세주는 어느 민족을 통하여 출현할 것인가를 창세기 사십구 장 십육 절 이하에 예언하고 있다.
여기서 야곱 하나님은 다섯째 아들 단에게 예언하기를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와 같이 그 백성을 심판하리라. 길의 뱀이요 독사리로다. 말굽을 물어 말탄 자를 뒤로 떨어뜨리로다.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라고 예언했다. 야곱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겼던 본처 라헬의 소생 요셉에게는 샘가의 무성한 나무와 같이 강성할 것이라 축복했지만 하나님의 심판권을 축복하지는 않았다. 그런데 구세주 심판권을 축복받은 단지파는 지금부터 약 삼천이백여 년 전에 이스라엘 땅을 떠남으로써 성경계시록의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에서 제외되었다. 이처럼 수천 년 전에 사라진 이스라엘 단지파는 오늘날 세계 어느 곳에서 어떤 민족으로 그 정체성을 지키고 있는지 아무도 알지 못하고 있다. 이에 대한 해답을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 이하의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 말씀에 짝을 맞추어 퍼즐을 맞추어 보면 이사야 사십일 장 일 절 이하에 구세주 의인이 출현할 장소에 대한 예언 말씀에서 그 해답을 얻을 수 있다. 곧 이사야 사십일 장 일 절 이하에는 하나님이 동방 땅끝, 땅 모퉁이 나라에서 열국의 왕들을 굴복시키고 다스릴 구세주 의인 한 사람을 불러일으키겠다고 예언하고 있다. 그곳이 바로 아시아의 동쪽 끝에 있는 땅끝 모퉁이 반도의 나라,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과연 한국 땅에 살고 있는 단군 민족의 후손이 야곱 하나님의 신이 축복한 구세주 심판자 민족인 이스라엘 단지파의 후예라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것인가 하는 근거를 제시해야 할 것이다. 이에 대하여 이 땅에 출현하신 구세주 정도령님께서는 천구백팔십일 년 처음으로 인류 구원의 역사를 펼치면서 단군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단지파 민족의 후예라는 것을 밝히면서 여러 가지 증거를 제시했다. 그 첫 번째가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하고 있는 대동강변에서 출토된 고대 히브리어 문양이 새겨진 와당을 증거로 한민족의 정체성을 밝혔다. 두 번째로 한국말의 뿌리는 고대 히브리어에서 왔다는 것을 밝히며 그 사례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말에 애비, 애미, 나, 니, 아이고 하는 말들이 현재 이스라엘 민족이 사용하고 있는 말과 같다는 것이다. 이에 대하여 기독교 염동옥 목사는 우리말과 히브리어를 비교하며 두 민족의 어원이 같음을 밝히고 있다. 또한 백두산의 고대 비문과 평양법수교 다리에 새겨진 고대 문자와 현재 경상도 지방에 남아있는 고대 암각화 등이 고대 히브리 문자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다.
세 번째로 한민족의 전통 풍속의 뿌리가 고대 이스라엘 풍속과 같다는 것이다. 즉, 우리 민족의 고대 풍속에서 그 사례를 들면 삼신숭배 사상이나 대릴사위, 형사취수제도 등의 결혼 풍속, 장례시 아이고 아이고 하는 애곡소리, 무덤 앞에 돌제단을 쌓고 제사 지내는 풍속, 동짓날 팥죽을 쑤어 먹고 국물을 대문간 문설주에 바르는 풍속, 본처가 자식을 낳지 못할 때 계약을 하고 외부 여자를 택하여 자식을 낳아 대를 잇는 씨받이 제도, 태백산과 마니산 같이 높은 산에 제단을 쌓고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제천행사, 무궁화의 본 산지가 시리아와 중동 일대로서 무궁화를 사랑하고 가꾸는 마음, 사람이 하나님의 자손이라는 천손사상과 인내천 사상 등 수많은 동질성을 제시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이 메시아가 출현할 땅이요 구세주 심판자가 나타날 민족이라는 것을 성경과 격암유록이 증거하고 있다. 그 주인공이 감로 이슬성신의 역사를 펼치면서 인류 구원의 역사를 펼치고 있음을 보아 분명 대한민국은 만세전부터 하나님이 약속하고 축복한 구세주 메시아의 나라요, 구세주 민족이라는 긍지를 가질 수 있다. 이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나라를 지켜온 선인들에게 감사하며 세계 만방에 널리 알려 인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야 할 때이다. 감사합니다.